어, 이거 그냥 들어가면 되나? 서버 어, 돼 있다. 이거 메인 목적이요? 그냥 로스트아크 넷이라는 것처럼 섬만 모으는 거 아니에요? 그냥 힐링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 그냥. 그냥 가는 길에 섬들이 작게 작게 있는데 이거 다 쓸 수 있는 섬 아니야? 어디든 일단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섬은 뭐야? 들어가 볼까요? 아니 뭐야 여기 퇴근도.
네, 장난하나?
왜요? <laughs> 뭐야 이렇게 퇴근은? 아 이거 퇴근을 뽑아야 돼 가차로? 아 진짜예요?
아, 퇴근.
떴다!
어? 거짓말 치지 마세요!
거짓말임.
아씨. <laughs> 갑니다. 서른일곱 개. 퇴근, 튀긴, 튀긴, 퇴근, 퇴는, 퇴근, 되는, 퇴근, 퇴근, 튀긴, 퇴근, 퇴근, 퇴, 퇴근!
어 남는 거 훈지 가능?
<laughs> 몇 개 남았는지 맞추시면 훈지 드리겠습니다.
퇴근 어떻게 생겼나만 좀.
과연 몇 개가 남았을까요?
잠깐만. 퇴근 퇴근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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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여섯 개?
개가 남았을까요? 바꿀 기회 한번 드릴게요.
어, up, up and down?
다음.
Down?
이게 뭐야? 이게 대체 이게 뭐야 이거?
저기 저기 하나 희생양 또 왔다 여기.
여기 무슨 무슨 섬이에요 여기?
<laughs>
여기요? 못 나가요.
반갑습니다.
마마님 많이 다운 아니면 적게 다운?
예. 적게 다운.
그 대체 뭐길래?
많이 적게 다운 아니면은 많이 많이 다운?
아이씨.
대화로 퇴근표를 사서 퇴근을 <laughs>
스물다섯?
헉!
뽑아보라고요?
맞아?
뭐라고요?
스물 <coughs> 스물 스물다섯?
다섯? 아 근데 진짜 어떻게 맞췄지?
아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말하는 거 세고 있었어.
<laughs> 뭐야, 어떻게 맞췄어?
그 대충 대충 리듬 게임으로 퇴 퇴는 퇴근 퇴근 튀긴 퇴근 퇴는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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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오!
자, 스물다섯 개 한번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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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쿠키로 돈을 벌어서 저걸 하라고.
빙하유님 제 손에 몇 장 남았는데 <coughs> 맞추시면 제가 이거 두 개 드릴게요.
네.
아,
아, 그걸 말하면 어떡해.
아, 두 개, 두 개?
<laughs> 나, 나,
두 개?
바보야.
나 지능이 떨어지나 봐.
아, 씨.
어디 보자. 저기 아래쪽 섬 가야지.
바다에 쓰레기 투척해야지.
왠지 또 다음 행선지에서 또 만날 것 같은데 우리. 이건 뭐야?
어, 뭐야?
마마님 뭐해요?
뭐야? <laughs> 뭐야, 진우님 어디임?
지금 뭐하고 있어요? 저 지금 파티섬 가야 되는데 두 명 필요하대가지고 일단 가장 많이 봤던 마마 초대했는데 입장해봐도 돼요?
딜레마랜드? 어, 뭐야, 입장된다.
반가워.
어? 두 사람은 각자 다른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반가워.
방에 들어가 동맹 배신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두 명 다 동맹을 선택하면 둘 다 보물을 얻을 수 있으면 한 명이라도 배신을 선택하면 배신한 선택, 사람만 선택.
어? 아이, 우리는 당연히 동맹이지.
아 근데 뭐 우리는 당연히 동맹이지.
아이, 진짜.
야, 진짜 동맹 눌러줄 거예요?
아, 나는 당연히 동맹 누르지 뭐. 내가 배신을 해서 얻을 게 뭐가 있어?
아, 근데 나 오케이, 나도 믿을게 그러면 진짜.
그럼 지누님 밀어줘야지, 당연히. 아, 근데 지누님 눌러줘?
네.
아, 어, 어.
만약에 나 이거 동맹 안 눌러주면은 나 지금부터 검강화만 할 거야. 네가 나한테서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 너 나 감당 안 돼 이제.
알았어. 지누님 아픈데 고생하니까 동맹 눌러줄게.
야, 입구 없는 섬들이 있던데 그거 못 들어가는 섬이야?
모르겠네.
꽤 많던데? 어?
나는 이제 근처만 돌고 있어가지고.
아, 역시 마마.
어? 우리 동맹 됐어?
음, 우리 이제 퇴장시켜준다는데?
뭐야, 나는, 나는 대단하지.
어, 뭐야?
뭐야, 배신했구나!
아니 나, 아니 나 배신 안 해.
김진우!
어, 나 배신 안 했는데 뭐지?
나 배신했구나! 그럴 줄 알았어!
아니
믿는 게 아니었는데.
이거 파티 탈퇴 어떻게 해?
믿는 게 아니었는데.
나 지금 어차피 나는 탈출했으니까 저 목소리 듣고 있을 이유 없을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잠깐만, 파티 탈퇴. 잠깐, 파티 해산. 다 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계세요? 여섯 시 딜레마 섬 가셨어요?
아, 딜레마 섬 가는 배예요 이거?
딜레마 섬 가, 가셨어요? 안 가셨어요?
저 갔는데요 거기?
한 번 더 가죠.
아니 뭘 한 번 더 가요. 그거 일회용인데.
가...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아 오케이, 한 번 더 가줄게. 입장 눌러봐.
이게 뭐 하는 섬인데?
네가 읽어봐.
아, 잠깐만. <laughs> 잠깐. 잠깐만.
본 지누는 천사가 될 수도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야. <laughs> 다른 인섬도 같이 가야지.
딜레마 섬에 절대로 데려와선 안되는 인간 영순위 그모다.
너 선마 몇 갠데?
별로 없어.
몇 개인데?
여덟 개.
안 되겠다 너는.
<laughs> 아니야, 아니.
어, 나 일곱 개라서 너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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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선물로 이것도 하나 줄게.
뭐 있는데?
튀긴.
안 되겠다 너는.
아, 잠깐. 아, 안 돼. 어디 갔어? 야, 동맹으로 가자.
어? 그러니까 내가 왜? 난 여기 이미 했어.
야, 그래도 우리 정이 있잖아. 한 번 해줘.
나는 아까 마마가 이거 동맹 같이 해줬는데.
난, 난, 난 동맹에서 진짜, 진짜 한 번.
동맹했어?
아, 한 번, 한 번.
동맹했어?
한 번 해줘. 아, 아, 한 번 해줘.
이 새끼 개구라네. 안 되겠다 너는. 너 구라쳤지?
아, 뭐 개구라. 동맹했어.
그럼 내가 이거 배신 눌러본 다음에 아니면은 다음에 동맹 눌러줄게 뚜띠야. 어차피 제입점 되네 여기 한번 해도.
진우야.
근데 네가 만약 배신 눌렀다? 그럼 나는 고성능 확성기가 될 수밖에 없어.
진우야, 진우야. 야, 미안해. 나 배신 눌렀어. 동맹 한 번만 해줘.
사, 삼, 이, 일.
동맹 한 번만 해달라고. 동맹 한 번만 해달라고.
<laughs> 역시 딜레마 섬 이인 파, 파티원 구합니다.
오빠, 오빠, 했어.
진우씨, 오빠라고 한 번만 더 부르면 자살해버릴 거예요.
아니, 목청 큰 친구를 데려오라는데?
누가?
여기 설명해?
골프가? 형, 공 할래, 채할, 아, 씨발. <laughs> 골프공은 담당한 사람은 점프와 동시에 소리를 지르세요. 그 타이밍에 골프채로 때리면 멀리 날아갑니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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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아이. 아, 나 목, 아씨. 출발!
아이, 인준아, 여기서 골프공을 받아야 돼.
아, 아. 출발!
어, 고맙다. 아, 씨발, 어디까지 간 거야?
아무래도 데시벨은 개소린 것 같지만 속아줄게요. 아!
어? 개소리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이거보다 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지,
점프를 하면 때려야 돼요, 진우씨.
진짜 안 밀리는데? 소리 안 들으니까?
점프하겠습니다. 아! 일곱 번 남았어요, 진우씨.
그러면은 인준아, 우리 큰 결심을 한번 해볼까?
<laughs> 아! 아! 아, 이거 아니야! 형, 형이 공을 한번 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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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어느 쪽이었어?
저기 그 위에 하얀색 공 보여? 저, 저쪽으로 치면 돼.
아, 오케이. 가자.
아!
<laughs>
나 어디야, 인준아?
형, 도대체 어디까지 간 거지?
아!
형, 좀 작았나 보다.
아!
다시.
어!
<laughs>
얘, 나, 나 맞고 오른쪽 편으로 날아갔는데?
어, 다 왔다, 다 왔다. 여기, 여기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와!
하...
<laughs> 형, 데시벨이 딱 좋았는데요?
고맙다.
아니야, 형 고생했어. 형, 내, 내가 고맙지, 형.
인준아, 덕분에 깼다. 아, 근데 목 진짜 아프네. 나 죽겠다, 이거. 하지만 방금 골프공 멀리 갔잖아요. 귀하의 개쩌는 마지막 순간이 되지 않을까. 훈장님 어디 있는데? 명예훈장님 어디 계세요? 어? 아니, 그 엔피씨 뒤에 투명 포션 쓰고 <clears throat> 이건 심지어 엔피씨가 아니네?
저 엔피씨입니다.
네. 아, 다주님 안녕하세요. 마이크가 꺼져 있어요.
아니, 예의 없게 훈장님한테 인사는 하셨어요?
아유, 훈장님 반갑습니다요. 그간 강령하셨는지요?
음, 그게 맞지, 그게 맞지. 음, 그게 맞지.
그럼 이제 쇳내에게 글자를 알려주실 준비가 되었는지 혹시?
너가 훈장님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란.
아, 그런가요?
예.
알겠습니다요.
훈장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는구만. 열 번밖에 못 여는 거 아닌가? 아니, 비상용으로 하나 가져가야겠다. 아! 훈장님, 쇳내가 이 가르침이 부족한지라 자음을 배우지 못해서. 어우. 훈장님의 풍채와 이제 미모를 보니 감탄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어서 이게. 어우. 아름다우십니다. 어우. 어우야. 아, 아. 아이야. <clears throat> 잠깐만, 하야. 훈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간곡히 드릴 말씀이 있으니 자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훈장님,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내려오십시오.
어,
하야!
이, 아, 잠깐, 이걸 우선은 단어가 이제 사전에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징표를 드리도록 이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번만입니다.
아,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즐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또 어떤 컨텐츠를 준비할지 모르겠지만 또 준비한다면은 더 완성도 있는 서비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서비스죠, 서버도.
음.
아.